가바. 가바는 인체 내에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춰주는 기능성 성분이며 또 뇌세포를 활성화하고 성장을 촉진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정미기의 발달은 밥맛을 더 좋게 했다. 하지만 당뇨병과 같은 성인병을 유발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농기계를 생산하는 일본의 한 회사. 육십 년의 역사를 가진 이 회사는 이 년 전부터 직원들이 이용하는 구내식당의 식단을 오분도 바람이로 교체했다. 직원들은 백미에서 오분도 바람이로 식단을 바꾼 이후 어떤 변화를 느끼고 있을까?
うん、体調は良くなりましたね。ええ、毎日快便です。
이 회사가 오분도 바람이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한 연구소에서 발표한 쌀의 영양에 대한 연구를 확인하면서부터였다. 백미와 현미 그리고 오분도 바람이의 영양소를 비교해 본 결과 오분도 바람에는 인체에 유익한 비타민과 미네랄 등의 함량이 백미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다.
この玄米シェフを買っていただいた方にアンケートを取りまして、えー、高血圧、糖尿病、アトピーから肥満、喘息、えー、そういった方々がその改善されたという声がですね、たくさん寄せられております。玄米シェフは特殊なブラシを使って精米いたします。
오분도미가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일본에서는 현미를 넣어 즉석에서 오분도미를 만들 수 있는 오분도 정미기도 개발됐다.
家庭 ではごずつのお米を精米 できる ことから、熱によるひび割れや精米のばらつきを抑え、丁寧に仕上げ、炊き方も簡単で、 玄米シェフ で処理したお米は研がずに、そのまま炊飯器に入れ、水加減は 白米同様 に炊くことができ ます。
영양과 밥맛을 모두 살린 오분도미. 하지만 무엇보다 큰 장점은 간편하게 밥을 짓고 먹을 수 있다는 것이다.
うん、果皮っていう渋い渋皮があります。これがありますから、皆さん圧力釜を買って、えー、炊いて食べるんですけど、冷めるとやっぱりまずいと。で、作るのも面倒くさいというのがありまして、だいたい、えー、食べ始めてにかげつぐらいではち割方、はちじゅっパーセントの方はもう食べるのをやめてしまいます。で、この玄米シェフっていうのはこの渋皮を上手に削り取って、こういう状態にしてやりますので、普通の炊飯器で炊けると。それともう一つ、この胚芽っていう部分を残してますので、えー、自宅の炊飯器に、えー、つけとくと、ここに発芽していくと。で、ここにギャバが生まれるということです。
도정하지 않은 벼. 벼에서 겉껍질만 벗겨낸 현미. 겉껍질을 오 퍼센트 정도 깎아내고 쌀눈 쌀겨가 살아있는 오분도미. 그리고 쌀눈 쌀겨가 떨어져 나간 것이 백미다.
오분도미는 껍질층이 현미보다 얇아 밥맛이 좋고 쌀눈의 영양소는 대부분 살아있어 최근 식습관 개선을 위한 또 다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일주일에 세 번 이상 등산을 한다는 박순예 씨. 하지만 육 년 전까지만 해도 그는 전철에서 서 있지도 못할 만큼 늘 피곤하고 힘들었다고 한다. 검사 결과 암이었다. 암 수술 이후 박순예 씨는 식생활을 바꾸었다. 오분도미 식과 오분도미를 갈아 만든 생식, 그리고 야채를 주로 한 식단이었다.
근데 수술한 거 외에는 식생활밖에 한 게 없으니까 돈이 별로 드는 게 없죠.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은 뭐 비싼 거 뭐 상황버섯이니 뭐 무슨 버섯이니 막 그러잖아요. 저는 그런 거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암 환자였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 건강과 체력의 비결을 그는 오분도미 때문이라고 말한다. 박순예 씨는 언제나 벼를 즉석에서 오분도로 도정해 밥을 한다. 처음에는 현미를 먹었지만 기계를 들여온 이후 오분도미로 바꾸었다는 박순예 씨. 오분도미로 바꾸고 나서는 백미를 먹던 다른 가족들도 이제 모두 오분도미를 먹을 수 있게 됐다고 한다. 태국에서 팔 년 동안 살았다는 박혜영 씨 부부. 태국에서 사는 동안 남편은 당뇨병 판정을 받았다. 하지만 한국에 돌아온 이후 그의 당 수치는 백을 조금 웃도는 정도로 떨어져 이제 정상 수치에 가까워지고 있다. 직장 생활에도 일상생활에서도 이제 피곤함을 모르고 지낸다는 남편. 남편의 당뇨가 호전되기까지는 부인 박혜영 씨의 특별한 노력이 있었다고 한다. 부인이 남편을 위해 선택한 것은 식이요법이었다. 백미에서 오분도미로 주식을 바꾼 이후 체중이 줄어들고 혈압이 낮아졌고 당 수치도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했다. 백미를 멀리하기 시작하면서 이들 부부는 얻은 것이 많다.
제일 걱정이 우리 애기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식습관을 조절하지 않으면 커서 또 그런 병을 얻을 수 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식습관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개선해 나가는 것이 나중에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미에 익숙하지 않은 어린아이들도 먹기 편하고 소화도 잘 되는 오분도미. 오분도미는 현미의 영양과 백미의 맛, 그 어느 것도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을 위한 또 하나의 선택이 되고 있다. 쌀의 영양은 쌀의 보관 방법과 기간에 따라서도 달라진다. 쌀은 도정 후 공기와 맞닿는 순간부터 산패가 시작된다. 개봉한 지 열흘 된 백미와 육 개월이 지난 백미. 두 가지 쌀의 산패 정도를 비교해 보기로 했다. 쌀의 신선도를 측정하는 백도 실험. 백도 실험은 쌀의 백색도를 측정하는 실험으로 신선할수록 백도가 높게 나오고 오래될수록 낮아진다. 일반적으로 사십에서 사십 일 정도면 정상. 개봉한 지 열흘 된 쌀의 백도는 사십일 점 일로 정상이었다.
그렇다면 개봉한 지 육 개월이 넘는 쌀은 어떨까? 육 개월이 넘는 쌀의 백도는 삼십오 점 사. 영양분의 손실은 물론 밥을 했을 때 냄새가 나고 밥맛도 나빠지는 상태다. 다음은 산성도 측정을 해보기로 했다. 쌀의 산성 정도를 나타내는 수치로 피에이치 칠 점 육에서 칠 점 영 정도면 정상 수치라고 할 수 있다. 열흘 된 쌀의 산성도는 피에이치 칠 점 삼. 하지만 육 개월 된 쌀은 오 점 칠로 나타났다. 혈액의 산성화가 우려되는 수치다. 도정한 쌀은 십오 일 정도가 지나면 산패가 본격적으로 진행된다. 산패된 쌀이 인체에 흡수되면 혈액이 산성화되는데 이때 생성되는 활성산소는 인체 각 기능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
음식물을 장기간 저장을 하게 되면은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결합을 하는 자동 산화 과정을 통해서 산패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활성산소라고 하는 변형된 산소 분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활성산소라는 거는 산소 분자에 비해서 매우 불안정하고 활동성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조직이나 세포들과 쉽게 결합을 해서 그것을 변성시키는 작용이 아주 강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노화를 일으킬 수가 있고, 아니면 각종 아토피성 피부염이나 건선과 같은 난치성 피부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혈관에서는 동맥경화나 심장질환, 뇌혈관질환 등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어, 장기나 조직들을 침투를 해서 그 성질을 변성시켜서 암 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 질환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활성산소와 매우 유관하다고 현대의학계에서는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에서도 즉석 도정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지난 팔월 건강하고 신선한 쌀 보급을 위해 경기도 쌀을 즉석 도정하는 쌀 자동 판매기 회사와 엠오유를 체결했다. 한국형 쌀 자동 판매기는 현미를 도정하는 일본과 달리 나락의 상태로 도정을 한다. 이제 우리도 신선한 쌀을 먹을 수 있는 방법에 한 걸음 다가서고 있는 것이다. 인류가 발견한 최고의 완전식품 쌀. 하지만 쌀눈과 쌀겨가 없으면 결코 완전식품이 될 수 없다. 오히려 성인병의 원인이 된다. 인스턴트 식품과 패스트푸드에 길들여지기 쉬운 아이들. 좋은 식습관은 어릴 때부터 길들여져야 한다. 이십, 삼십 년 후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한 결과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현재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과 건강 수명의 차이는 약 십일 년. 한국의 노인들은 평균 십일 년 동안 질병을 안고 사는 셈이다. 이 차이를 줄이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주식인 쌀에 대한 식습관을 개선해 나가는 것. 질병 없는 건강한 미래를 위해 지금까지 우리의 식습관을 다시 돌아보고 올바른 방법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서야 한다.